우선 감사 인사부터 드릴게요. 적립식 투자자격증을 가입을 해주시고 현재까지 유지를 해주신 저희 투자자분들 백여덟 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주시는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과 가치를 제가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도 함께 하셔서 다양한 정보 실시간으로 매매하는 이 타이밍 그리고 멘탈적인 부분 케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인스타 계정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벌써 만 육천 분께서 인스타그램 계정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관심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유가 되신 분들 함께 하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좌 보실게요. 장기 계좌 이백이십육 퍼센트, 중기 계좌 이백이십오 퍼센트, 테슬라 계좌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손실 중입니다. 지금 뭐가 보이죠? 맞습니다. 티에스엘티가 드디어 수익 전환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률도 보시더라도 십 퍼센트 안쪽으로 들어오고 있는 걸 보-, 확인할 수 있고요. 앞으로 시장 차분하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계좌 보시면 지금 사월 이십삼일 날 티에스엘티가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 구백만 원 가까운 손실, 전체적으로 천칠백 정도 손실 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십구일 날 현재 티에스엘티 구백만 원 회복을 하게 되었고 삼십오 퍼센트 반등을 보여주게 되면서 정말로 감사하게도 수익 전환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전체적인 수익률도 보시더라도 천백만 원 정도 회복이 되면서 손실폭이 많이 줄어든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글에 실시간으로 수익 전환된 걸 올려드렸고요. 정말로 운이 좋게도 투자자분들께서도 수익 전환됐다, 양전됐다, 감사한다 라는 응원과 메시지 받게 되었고요. 수익 전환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시장이 정말 어려웠고 무서웠어요. 매수 버튼 하나하나 누르고 원칙 세우고 분할 매매하는 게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그러한 두려움, 용기 가지시고 멘탈 관리하시면서 매매하신 분들 수익 먹을 자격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거치식 매매 또한 수익 전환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거치식 투자는요, 이스라엘 미사일 쏘고 그 다음에 수익 실적 발표하기 전에 그리고 실적 발표 나고 거치식 매매 진행을 했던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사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있으면서 총 수익 삼백만 원 정도, 티에스엘이 사십사 퍼센트 백구십, 티에스엘티가 이십일 퍼센트 백십만 원 정도 해서 삼백만 원 수익을 보고 있고 전체적인 총 평가 금액은 한 천이백, 천삼백만 원 정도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거치식 투자도 진행하셔서 수익 전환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십 년물 채권금리 사 점 육 퍼센트, 원달러 환율 천삼백팔십 원, 더블유티아이 유가 팔십삼 달러입니다. 삼 대 지수 상승 마감해주게 되었죠. 특히나 나스닥 지수가 이 퍼센트 이상 반등을 해주게 되면서 빅테크 기업들 실적 발표 상황에 따라서 지수를 끌어올리는 의지가 강력히 보여진다. 특히나 구글이 배당을 또 주게 되면서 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 엔비디아, 마소, 브로드컴, 그리고 아마존까지 에이아이에 관련된 종목들 상승세 다시 일어나고 있다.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공포 구간 사십이 포인트로 삼십이, 사십 공포 구간도 내추럴 구간으로 회복을 해주려는 모습, 그리고 쌍바닥을 그리면서 반등의 모습도 보여지고 있고요. 테슬라가 이렇게 급격한 반등이 있었습니다. 아침에 주간거래에서 폭등이 일어났어요. 그랬던 이유가 주말간 뉴스 한번 보실게요. 지금 일론 머스크가요, 중국을 방문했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바이두와 협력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져요. 바이두는요, 중국의 구글로 보여지고 있는 회사고 에프에스디를 바이두와 결합을 시켜서 중국 내 큰 영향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들고, 지금 기자들 많이 모여있죠. 일론 머스크가 중국을 방문을 하고 기자들 사이에서 어떤 인-, 인터뷰를 했냐면, 전기차의 발전을 보게 되어 매우 기쁘고 아울러 중국의 미래에 모든 자동차가 전기차가 될 것이다 라고 언급이 있었습니다. 역시나 일론 머스크는 우리가 모르는 엄청난 계획과 결과물을 준비한 상태에서 진행을 해왔던 것 같고요. 특히나 중요한 거는 기업 대 국가로 이렇게 만나고 있다는 겁니다. 리창 총리를 만나게 됐어요. 그러면 기업 대 기업의 미팅이 아니라 기업 대 국가가 미팅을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상당히 스케일이 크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테슬라의 에프에스디가 중국에도 탑재될 것 같고, 특히나 바이두와 협력을 하게 돼서 에프에스디의 기대감은 더욱더 커진 모습이고, 테슬라의 매출 또한 영향이 있어 보이면서 그냥 혼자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기업 대 기업으로 애초에 시작한 게 아니라 지금 현재 기업 대 국가 간 대화를 통해서 바이두와 협력을 하는 모습, 특히나 에프에스디를 가지고 협력하는 모습이 계속 보여지고 있으면서 이건 향후 엄청난 기대감과 결과를 낳을 수 있는 요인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적 발표 나고 사월 이십사일 날 이런 트위터가 있었습니다. 테슬라가 최근에 에이아이 훈련 컴퓨팅으로 대폭 늘렸다. 지금 데이터 많이 쌓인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하지만 사월 이십팔일 날 이런 언급이 있었습니다. 테슬라 일 분기 컴퓨터 컴퓨팅에 일억 달러 이상 지출을 했고 그 과정 컴퓨팅 용량을 두 배로 늘렸다라고 합니다. 이 내용은 다음 분기, 즉 이 분기 지출 결과에서 확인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 분기 실적 발표에 영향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들고, 이걸 그냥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일론 머스크 이 게시글 답글 해줬어요. 테슬라 올해 교육 및 추론 에이아이 통합에 약 백 달러 이상, 아니고요, 백억 달러 이상 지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백억 달러요. 이 후자는 주로 자동차에 사용이 될 거랍니다. 그러면 컴퓨팅 에이아이 교육을 한다, 자동차에 사용이 된다, 그러면 에프에스디에 사용이 될 거라는 것이죠. 이 수준에서 투자를 하지 않고 그냥 자율주행을 하는 일반적인 회사와는 경쟁을 할 수 없고, 우리는 이렇게 투자를 하고 에프에스디를 주력적으로 밀고 나가겠다라는 의도로 해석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테슬라는 이미 십이억 오천만 정도의 에프에스디 마일을 가진 데이터가 있습니다. 기존의 에프에스디가 십억 마일 넘었다라고 했는데 십이 버전에서 십이억 마일을 넘은 추가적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 현재 사월 이십구일 실시간의 트위터 내용 보시면 확실히 에프에스디의 중국 출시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모습이다 라는 내용을 통해서, 아, 이제 일론 머스크가 에프에스디에 대해 자신감이 더욱 커진다, 제조업의 중심이 아닌 이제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전환되고 있는 전환기다 라고 생각이 들면서, 테슬라 매출도 중요하겠지만 에프에스디의 매출이 확대할 가능성이 높다, 이러한 부분들이 주가에 반영이 된다라면 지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앞으로 발표될 실적 상황에 따라서 주가의 요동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번에요, 미국 주식 억만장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엄청나게 테슬라 오를 거다. 이제 바닥권 형성했고 자동차를 이용한 자율주행이 직전 앞에 있다. 에프에스디의 활용도가 더욱더 커질 것이다 라는 언급을 통해서 그 뒤로 테슬라의 주가 급격한 상승이 있었고 일론 머스크의 행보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의 투표 한번 보시죠. 제가 주말에 여러분들께 투표를 드렸어요. 이번에 나는 폭락하는 테슬라를 샀다 안 샀다 사천이백 분 투표를 해주셨어요. 결과적으로 박빙이었는데 오십일 퍼센트 샀다, 한 이천 분 조금 넘는 분들이 사셨고, 아 나 못 샀다, 아니 안 샀어, 무서워서 안 샀어 하시는 분들이 사십구 퍼센트. 정말 박빙이었어요. 이 투표 결과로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건, 아 시장이 정말 공포스러웠고 특히나 테슬라가 공포스러웠구나. 백사십 달러 깨지면 백이십 달러, 백십 달러, 백 달러 미만 직행이다 라는 분위기가 컸기 때문에 난 그때 빤스까지 팔아서 당근마켓에서 연필이라도 팔아서 테슬라 사겠다 라는 분위기가 컸기 때문에 오히려 백이십 달러, 백삼십 달러대 기다리신 분들이 많았지만 기회 주지 않고 급격한 상승으로 못 산 분들이 많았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전체적인 흐름 한번 보시면 에스앤피 오백이 현재 추세가 이탈이 되었지만 오일평선이 상승하게 되었고 이십일평 위로 돌아오게 되면서 상승의 의지가 보여주고 있고 divergence까지 나오게 되었고요. 일봉상 보시면 W자 쌍바닥을 그리면서 반등의 의지가 강력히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단기간에 이 저항 매물을 어떻게 돌파할 것인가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대통령 선거 그 이후로 사 년차 임기에 평균적으로 대통령 임기 시작할 때 좀 큰 하락이 있었는데 지금 상황은 좀 많이 다르다. 급격한 상승으로 조정이 짧을 가능성이 높은 시점이 바라보고 있으면서 지금 현재 일반적으로 연말까지 좋은 성과, 지금 구간 잘 넘기면 좋은 성과 이어질 가능성 높다라고 바라보고 있고요. 하지만 테슬라 대량 거래 보시면 대량 매도세가 이어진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단기간 급격한 상승이 있었던 테슬라의 주가에 대비해서 공매도 비율도 소폭 늘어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주간거래 일 분봉 한번 보실게요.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눈 떠보니까 아니 이게 뭐야 라고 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주말에 있었던 테슬라, 일론 머스크의 중국 행보를 통해서 그러한 모습들이 주가에 영향이 있었던 것 같고요. 에프에스디를 활용해서 중국 출시와 그러한 확대성이 커진 모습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백칠십칠 점 구공 달러, 즉 백칠십팔 달러까지 갔다가 지금 행보를 해주고 다시 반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칠십육 달러 보여주고 있고요. 일봉도 보시면 백칠십칠 달러 이 저항 매물을 돌파하려는 시도는 계속 보여지고 있고, 그 전에 거래량이 나오게 되면서 장대 양봉을 그렸고 오일선까지 그리고 이십일선까지 돌파하게 되면서 긍정적인 흐름 계속 연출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고 좋으면 같고요. 그리고 오십일평선까지도 돌파하려는 의지까지 있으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음 백칠십 돌파하고 백팔십삼을 돌파할 것인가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으면서 이번 주 거래량이 일억 주 이상 평균적으로 나올 수 있을지가 보셔야 되는 내용 같습니다. 주봉도 보실게요. 지금 주봉 백육십 돌파를 하고 지금 백칠십칠 코앞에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요, 음봉이 길게 나왔던 부분을 다 잡아먹었다라는 사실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그리고 하단에서 양봉이 길게 나왔다는 거, 거래량도 적지 않았다라는 거에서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상승 추세 하단에 정확히 지지받고 백사십 라인에서 큰 반등세 있었다라는 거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백칠십칠 매물 돌파를 하고 백팔십 라인까지 그리고 이백 라인까지도 거침없는 상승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크인베스트먼트는 테슬라 매매 상황 없었던 것 같고요. 사월 이십육일 날 실적 발표 나고 큰 하락이 있었던 메, 메타를 소폭 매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크인베스트먼트 사월 이십삼일 이후로 테슬라 매수 사항이 없었습니다. 삼월 십오일부터 사월 이십삼일까지 아크는 테슬라를 백삼십오만 주 분할 매수를 하고 지금 현재 수익 전환 되셨을 것 같아요. 지금 차분히 지켜보시죠. 서학개미 순매수 결제 사월 이십육일 일 등 엔비디아, 이 등 테슬라, 삼 등 메타입니다. 계속 지금 테슬라가 손가락 안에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일 등과 이 등 순매수 결제량 차이 얼마 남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일 위로 테슬라 순위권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 높아진 상황 같습니다. 앞으로 주가의 방향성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이번 주에 테슬라의 가장 영향이 높았던 내용이 일론 머스크가 중국을 방문을 해서 중국의 구글 회사로 불려진 바이두와 에프에스디 협력 관계와 중국의 모든 자동차가 전기차가 될 것이라는 거, 기업 대 기업 간 미팅이 아닌 기업 대 국가 간 미팅이 이뤄지고 있고 거기서 바이두라는 회사까지 협력을 하게 되어 에프에스디의 영향력이 중국에 커질 것이라는 내용을 중심으로 바라봐 주시면 이번 주 시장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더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로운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적립식 투자 카페입니다. 적립식 투자 카페는요, 혼자 외롭고 괴롭고 투자 방향을 어떻게 잡을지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올바른 투자 방법이 어떻게 돼야 되고 멘탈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투자라는 자체가 실질적인 모습이 없고 규정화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실전 매매를 표를 만들어서 할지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엑셀 자료들 실전 매매표 제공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실전 매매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원칙대로 매매하는 내용들 보여드리면서 동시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 실시간 정보, 유가, 지수, 금리, 환율, 씨엔비씨, 씨엔엔 속보 뉴스들 실시간으로 정보 제공하고 있으니 방향 잡고 싶은 분들, 적립식 투자를 통해서 올바른 투자 방법과 공동체 의식을 갖고 싶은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한 번쯤 방문하셔서 저희와 함께 하셔서 이번 하반기도 현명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